안녕하세요. 다심냥입니다. 지금 제가 와 있는 곳은 경주 다육이 흙이랑 다육이랑인데요. 흙이랑 다육이랑이 가을을 맞이해서 이것저것 분갈이도 하시고 분위기를 좀 더 색다르게 바꾸었다고 하네요. 한번 쭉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, 구독 꾹 눌러주세요. 라울이 묵은둥인데요. 색감이 너무 예뻐요. 그리고 그 앞으로는 조그만 콩분이 아기자기하게 놓여 있거든요. 이렇게 두 개도 있고요. 여기 사장님 주특기가 모아 심기와 콩분, 작은 화분들에 심는 걸 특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 요거는 구름새? 구름사? 구름새네요. 좀 특이한 화분이네요. 특이한 다육이인 것 같아요. 이건 스투키고요. 이쪽으로 가다 보면 하월시아 종류들이 있거든요. 저는 개인적으로 하월시아를 좋아하지는 않는데 너무 약한 것 같아서 좋아하진 않는데 이렇게 정리정돈 해가지고 심어놓으니까 나름 분위기도 있고 꽤 예쁜 것 같아요. 그쵸? 너무 예쁘죠? 이쪽으로 한번 돌려서 자, 이쪽에 뭐가 있는지 볼까요? 위트버젠스라고 새끼 손톱만한 다육이에요. 리톱스 종류인 것 같은데 꽃이 폈어요. 너무 예쁘죠? 그리고 이쪽으로는 창 종류예요.
풀분에 심어놨는데도 너무 고급스러워 보이고 예쁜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사장님의 손길이 닿아서 그런 게 아닐까 싶은데요. 계절이 계절이니만큼 지금 막 물들어가는 다육이들 너무 색감도 예쁘고 보기 좋은 것 같아요. 쭉 한번 훑어볼게요. 너무 멀거나 농원으로 가시기 힘드신 분들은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다육이들을 한번 보시고 힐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요건 3,000원짜리 다육이. 저 뒤에 두들레아 종류도 있어요. 브리트니 화이트. 자, 옆쪽으로 옮겨볼까요? 여기도 오래 묵은 라울이 이렇게 있네요. 호빗당인도 있고 백미도 있고 방울목랑이도 있고. 전 아직까지 다육이 종류를 많이 알지는 못해요. 이름을 잘 못 외우는 것 같아요, 제가. 그래서 써있는 걸 보며 제가 이걸 가르쳐 드리는 거고요. 여기는 바위솔 종류가 이쪽엔 좀 많네요. 당인도 보이고요. 당인이 색감이 너무너무 예쁘게 물들었어요. 보이시나요? 빨갛게 물든 당인. 이쪽은 전체적으로 라울만 사장님이 모아놓으신 것 같아요. 라울이 물들어가지고 색감이 너무 예뻐요. 울긋불긋하고 이건 대품이거든요. 색상 너무 예쁘죠? 제 다육이는 언제쯤 저렇게 예쁜 색상으로 옷을 갈아입을까요? 자, 이쪽도 다육이들이 쭉 비치되어 있네요. 풀분에 이렇게 심겨져 있어도 예쁜데 예쁜 화분에 옮겨 심으면 얼마나 더 예쁠까요? 여기에 오시면 화분도 저렴한 것부터 좀 비싼 화분까지, 수수한 화분부터 화려한 화분도 다 비치되어 있거든요. 오셔서 화분도 구매하시고 다육이들도 구경하시고 커피도 한잔 하세요. 근데 여기는 커피 셀프예요. 그 점 잊지 마시고요. 가을이 깊어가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. 다육이들을 보고 있으니 이제 곧 겨울이 올 텐데 겨울이 오면 활발하게 자라는 다육이도 있을 테니 겨울이 오기 전에 한번 오셔서 쭉 보시고 눈요기도 하시고 차도 한잔 마시길 바라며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, 구독 꾹 눌러주세요.
각료회의가 어제 열렸다고 전하면서 지속료와 수출 규제 강화 조치는 별개라는 방침을 취했.